에브리바디 안녕하십니까. NPNT 옥춘복 되겠습니다. 어딨어, Desert. Desert A를 못 깨는데, 아, 왜 거기서 죽니? 총알 좀 먹자, 총알 좀. 아! 한 방에 죽이네, 어떡해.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내려와서 싸워볼까, 한번? 어? 총도 없어, 다시. 계속 한쪽만 공격을 하는 작전으로 해서. 도망가, 도망가. <laughs> 아, 이건 깰 수가 없다, 이거. 아, 이거 무조건 깨야 되는데, 이거. 이거는 깰 수 있는데, 사람인데, 사람. 아, 진짜 이거 만드신 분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사람을 어렵게 만드는지. 아우, 감사드립니다. 그냥 너무 감사해서 감격이 나오죠. 감격에 눈물이 나옵니다. 진짜 미치겠습니다, 사람을. 와, 진짜 마법사야, 마법사. 인간을 조종하게 하는 그런 능력을 지니셨죠, 이거 만드신 분이. 미치겠다. 어디서 쏴? 깜짝아. 아! 아! 아우! 아!
한 5명만 찔러주셨어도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죠. 너무 많어. 아, 얘네들 죽는 타이밍도 중요한데. 우와, 졸라 많어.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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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아, 돌렸다. 시간 없어, 안 해, 이 사람아. 나 이거, 이번 주에 끝나야 돼! 다음 주에 하면 되죠. 다음 주에 하면 되기 때문에, 뭐, 굳이 이번 주에 깰 필요 없지 않습니까? 아, 느긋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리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요걸로 한 1년 우려먹을 것 같은데, 상황 보니까, 아, 애들이 어쩜 이렇게 총을 잘 쏘지? 기특해, 기특해. 어! 어! 아, 뒤에서 쐈지, 또, 뒤에서 쐈지? 뒤에서! 그렇게 재밌게 나를 죽였지, 이씨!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뭐, 그냥 해봐야죠. 어떻게 해서든, 클리어 해봐야죠. 어떻게 해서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정신상태가 분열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집중이 안 돼, 집중이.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집중이 안 돼. 아, 몇 대 맞았어. 이거 망했어. 아, 게임이 어찌 거야? 이번 주 이거 4개만 찍습니다. 여기까지만 나갑니다. 이번 주는. 아, 쟤는 밑에서 죽으면 안 되지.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죽는 거였어. M4를 떨기고 죽었어. 이제 멍청한 놈들아. 아, 이 쓰레기 같은 놈들이 진짜 도움이 안 돼, 이 자식들. 아우, 씨. 다시, 다시. 아, 너무 시간 끌었어. 이거 시작부터 쏴야 되는데 정신머리를 그냥. 아유, 씨. 아유, 씨.
아, 어쩌다 보니 좀 과격한 방송이 됐습니다. 아, 너무 방어벽이 없어, 바리아가. 아, 또 거기서 죽었어, 다. 총을 떨구라고. 아, 나 총이 없잖아. 아, 죽겠네, 진짜. 아, 나 총이 없어. 아, 제발 부탁이야, 얘들아. 어? 아, 막 속안에서 막 끌어올리는데 어떻게 말을 할 수도 없고 너무 심하고 과격한 말이 나올 것 같기 때문에 굉장히 참고 있는 상황인데 답답합니다. 얘네만 밑에서 죽어줬어도 이기는 건데 왜 위에서 죽어? 멍청한 놈들아. 니네 멍청이야? 자, 좀비 이후에 이런 상황이 오게. 올라가지 말라고, 이 자식아. 이씨. 아, 너 때문에 진짜 미치겠다 내가. 아, 왜 쏘여 나는. 딱 여기만 보겠습니다. 요 사각지대만. 이쪽도 오겠지? 천천히. 아, 저기 왔잖아. 아, 졸라 많아. 이거 너무 많아. 와, 이거 어떻게 이겨? 이렇게 하는데? 폭탄도 없고? 아, 이거 포기해야 되겠다. 이번 주 마지막을 장식할. 마지막 도전! 이거 끝까지 봐주셔야 되는데, 항상 영상은. 지금까지 항상 내가 하는 게, 모두 다 자작극, 설정, 연출이었다는 거를 항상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렇게 어려운데 그냥 하면 재미없죠. 화내면서 해야지 뭔가 이 연출이 되는 거지. 그냥 막 죽는데, 아유, 죽었네. 이게 재미없습니다. 이렇게 즐거우면 상황이. 항상 연출이라는, 아! 한 방에! 한 방에 마무리를 장식해주는 저 녀석이. 저 미친놈이? 저 또라이가? <laughs> 자, 이렇게 연출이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